네, 이제 함께 기도하심으로 11월 21일 화요일 매일 주심 기도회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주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우리에게 이렇게 새날을 주셨으니 참 감사드립니다. 주께서 이 하루를 선물로 주셨으니 그 선물 기쁘게 받게 하여 주시옵소서. 선물을 주는 분의 가장 큰 기쁨은 받는 이가 그 선물을 귀중하게 생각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오늘이라고 하는 선물을 받았는데 가장 소중한 선물 받았음을 깨닫고 가장 귀하게 하루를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께서 주신 오늘은 우리가 주님을 닮아가도록 허락하신 날입니다. 오늘 하루 최선을 다해 우리 주님 닮아가는 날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생각도 행동도 말도 모두 주님 닮게 하여 주시고 연습하는 하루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남을 대하는 마음도 주님을 닮게 하여 주시고 우리 지갑에 있는 돈을 쓸 때도 우리 주님 마음 닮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렇게 오늘 하루를 귀하게 보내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오늘도 우리의 아픈 교우를 위하여 기도합니다. 지난주 중에 암 수술을 받고 이제 회복 중인 딸이 있습니다. 암이 전이가 됐다고 하는데 주님 주께서 그 몸과 마음을 붙잡아 주시고 꼭 이겨내게 하여 주시옵소서. 앞으로의 모든 치료의 과정에 주께서 친히 개입하여 주셔서 나쁜 세포들은 소멸되게 하여 주시고 다시 건강하게 회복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살을 째고 꿰매는 것은 사람이 할 수 있으나 그 상처에 새 살을 붙여주시는 이는 하나님뿐이십니다. 수술은 사람이 할 수 있지만 회복과 생명은 하나님의 손에 달려있음을 고백합니다. 주께서 그 딸을 안아주시고 주께서 치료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오늘도 우리가 함께 욥기의 말씀을 봅니다. 아침에 읽는 주의 말씀은 하루하루 우리의 힘이 되는 양식입니다. 오늘도 이 말씀으로 새 힘 얻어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가 가져야 할 신앙의 마음이 무엇인지를 말씀을 통해 일러 주시옵소서. 오늘도 우리와 함께 하실 주님을 기대하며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하나님의 말씀 함께 보겠습니다. 욥기 16장입니다. 욥기 16장 1절에서 17절까지 말씀 우리 한 절씩 교독하시겠습니다. 제가 먼저 봅니다. 욥이 대답하여 이르되 이런 말은 내가 많이 들었나니 너희는 다 재난을 주는 위로자들이구나. 헛된 말이 어찌 끝이 있으랴. 내가 무엇에 자극을 받아 이같이 대답하는가. 나도 너희처럼 말할 수 있나니 가령 너희 마음이 내 마음 자리에 있다 하자. 나도 그럴듯한 말로 너희를 치며 너희를 향하여 머리를 흔들 수 있느니라. 그래도 입으로 너희를 강하게 하며 입술의 위로로 너희의 근심을 풀었으리라. 내가 말하여도 내 근심이 풀리지 아니하고 잠잠하여도 내 아픔이 줄어들지 않으리라. 이제 주께서 나를 피로하게 하시고 나의 온 집안을 패망하게 하셨나이다. 주께서 나를 시들게 하셨으니 이는 나를 향하여 증거를 삼으심이라. 나의 파리한 모습이 일어나서 대면하여 내 앞에서 증언하리이다. 그는 진노하사 나를 찢고 대적시하시며 나를 향하여 이를 갈고 원수가 되어 날카로운 눈초리로 나를 보시고 무리들은 나를 향하여 입을 크게 벌리며 나를 모욕하며 뺨을 치며 함께 모여 나를 대적하는구나. 하나님이 나를 악인에게 넘기시며 행악자의 손에 던지셨구나. 내가 평안하더니 그가 나를 꺾으시며 내 목을 잡아 나를 부러뜨리시며 나를 세워 과녁을 삼으시고 그의 화살들이 사방에서 날아와 사정없이 나를 쏘므로 그는 내 콩팥들을 꿰뚫고 그는 내 쓸개가 땅에 흘러나오게 하시는구나. 그가 나를 치고 다시 치며 용사같이 내게 달려드시니 내가 굵은 베를 꿰매어 내 피부에 덮고 내 뿔을 티끌에 더럽혔구나. 내 얼굴은 울음으로 붉었고 내 눈꺼풀에는 죽음의 그늘이 있구나. 함께 봅니다. 그러나 내 손에는 포악이 없고 나의 기도는 정결하니라. 아멘. 잘 주무셨죠? 예. 밤에 바람이 무척 찬데 어떻게 그 문틈으로 찬바람은 들어오지 않는지 걱정이 됩니다. 따뜻하게 또 주무시고 또 하루 또 건강하게 생활하시면 좋겠습니다. 요새 독감 유행인데 감기 조심하시고요. 우리 영상으로 이 시간 참여하시는 분들, 또 출근길에 음성으로 들으시는 모든 분들도 오늘 하루 우리 주님께서 동행해 주셔서 참 좋은 일 많이 일어나면 좋겠습니다. 감사하는 하루가 되기를 바랍니다.
또 비슷한 얘기가 이제 나오는데 오늘은 욥의 이제 대답입니다. 지난 15장 전장은 우리 데만 사람 엘리바스가 다시 욥을 질타하는 이제 내용이 나왔고요. 우리가 이제 그 말씀을 받고 오늘하고 내일 말씀은 그 질타에 대한 또 욥의 대답이 이제 나오는데, 이제 첫 번째 엘리바스가 얘기했을 때 욥이 대답하고, 또 빌닷이 얘기했을 때 욥이 대답하고, 소발이 얘기했을 때 욥이 대답하고, 이게 자꾸 이제 반복이 되는데 비슷한 내용들입니다. 우리가 엘리바스, 빌닷, 소발이라고 하는 이 친구들은 주로 이제 율법주의의 이제 신앙을 갖고 있는 사람이다라고 말을 했죠. 그래서 우리 기억하실 겁니다. 율법의 그 영성이 있고 욥이 갖고 있는 은혜의 영성이 있다라고 이렇게 말씀드렸는데, 우리가 자칫 잘못하면 율법 영성으로 빠질 수 있는데 우리도 욥과 같이 은혜의 영성을 갖고 살아가야 되겠다라고 하는 말씀을 드린 적이 있습니다. 오늘도 그 말씀을 조금 반복해서 이제 드리겠는데요. 오늘 다시 한번 표를 보여드리겠습니다. 표 한번 보시면 율법 영성이 왜 나쁜가 하면은요, 주어가 이제 나라고 하는 거예요. 모든 삶의 주체가 이제 나, 내 모습이, 나의 삶이 이제 그 주인이 되는 거죠. 그리고 주어가 되는 거예요. 은연중에 우리가 하나님을 믿는다고 하면서도 내 의도대로 모든 것을 이제 해나가는 것이죠. 그래서 나의 노력으로 내가 축복도 받고 보상도 받을 수 있다라고 하는 아주 위험한 생각이 이 율법의 영성에는 있습니다. 엘리바스, 빌닷, 소발, 이 사람들의 마음이 바로 이 율법의 영성이죠. 그러니까 주인이, 주어가 바로 나라고 하는 겁니다. 반면에 욥이 갖고 있는 이 은혜의 영성은 주어가 언제나 하나님입니다. 주신 분도 하나님, 가져가시는 분도 하나님. 나를 훈련시키시면 내가 순금같이 돼서 나올 겁니다 라고 모든 삶의 인도자가 하나님이시고 주인이 하나님이시다 라고 하는 것을 이제 고백을 하죠. 그리고 내가 살아가는 것은 하나님의 용서와 하나님의 기다림과 하나님의 사랑으로 내가 하루하루 살아갑니다. 그 은혜입니다 라고 하는 것을 이제 고백을 합니다. 자, 이게 그 욥의 시대도 그렇고요, 예수님 시대에도 그렇고, 그리고 오늘 우리 시대에도 이 교회 안에서, 신앙인들 안에서 이것들이 늘 갈등이 됩니다. 우리가 이제 믿음을 갖고 있으면은요, 믿음의 생활과 믿지 않는 사람들의 생활 사이에서 갈등이 있고 그러잖아요. 가치관의 차이 때문에. 그런데 믿음을 갖고 있는 사람들 사이에서도 이 차이가 있는 거예요. 그것 때문에 우리가 신앙생활 하는 것이 그렇게 수월치 않은 건데요. 욥의 영성, 그러니까 은혜의 영성을 갖고 있는 사람과 하나님을 똑같이 믿는데 이 율법의 영성을 갖고 있는 사람들과의 이 가치관의 또 신앙의 이 차이 때문에 우리가 늘 힘들고 이제 어려운데, 욥이 지금 이제 그러한 그 코너에 몰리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자꾸 친구들이 율법의 영성을 가지고 지적을 하고 질타하고, 너 죄 있지, 그러니까 죄 빨리 고백해. 네가 이렇게 큰 고난을 받은 것은 죄 때문이야. 그러면서 자꾸 이제 얘기를 하는 모습이 이제 나오게 됩니다. 이것을 잘 보여주는 그림이 하나 있는데 오늘 그림 얘기 하나 해드릴게요. 그림을 보시면 이게 그 1665년에 렘브란트가 그린 그 스케치예요. 그러니까 그 색을 칠하기 전에 이제 스케치인데, 세리와 바리새인의 기도라고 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누가복음 18장에 나오는 그 내용을 이제 그 화폭에 이제 담은 건데, 저기 보면은 가운데에 있는 주인공은 이제 세리고요. 저기 오른쪽 뒤에서 기도를 하고 있는 사람은 바리새인입니다. 바리새인인데 여기서 이제 주목해서 이제 볼 부분은 그 세리의 손과 바리새인의 손이에요. 한번 보시면은 저 세리의 손은요, 자기 가슴을 치는 거예요. 가슴을 이렇게 치고, 저기 뒤에 있는 바리새인의 손은 저 세리를 가리키는 거예요. 저 못된 저 세리, 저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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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이제 그러면서 이제 그 손이 이게 이렇게 방향이 이제 다르단 말이에요. 누가복음 18장에 보면은 그 바리새인, 저 뒤에 있는 바리새인의 기도가 먼저 소개가 되는데, 저 바리새인의 기도는 뭐라고 기도를 하는가 하면은 아마 여러분들 잘 아실 거예요. 바리새인의 기도는 나는 다른 사람과 같지 않습니다. 그렇게 기도를 해요. 그리고 나는 일주일에 두 번씩 금식하고 십일조를 합니다. 그렇게 기도를 해요. 하나님, 나는 저 바리새인과 같지 않고 나는 율법을 잘 지킵니다. 일주일에 두 번 금식하고 나는 십일조를 꼬박꼬박 내고 이렇게 정결하게 신앙생활을 합니다. 저 바리새인의 언어의 주어는 누군가 하면 나입니다. 나는. 그렇게 이제 누가복음 18장 11절 12절에 분명히 나오거든요. 반면에 저 세리는 이제 손이 가슴을 치잖아요. 가슴을 치는 걸 렘브란트가 저렇게 잘 표현을 했는데, 세리는 기도가 어떤가 하면은 누가복음 18장 13절에 보면은 하나님이시여 이 죄인을, 그렇게 얘기해요. 하나님, 이 죄인을 불쌍히 여겨주십시오. 하나님, 이 죄인을 불쌍히 여겨주십시오. 주어가 하나님인 거예요. 하나님. 바리새인은 나는, 나는, 나는 이랬습니다. 나는 저랬습니다. 모든 주체가 나고 주어가 나인 반면에 이 세리는 하나님, 나는 죄인입니다. 이 죄인을 불쌍히 여겨주십시오. 하나님이 살려주십시오. 라고 하는 그 마음을 갖고 이제 신앙생활을 하고 있는 거죠. 요 차이, 이게 아무것도 아닌 것 같아도요. 바리새인도 그렇고 세리도 그렇고 다 하나님을 생각하는 사람들이잖아요. 그런데 주어가 무엇이냐에 따라서 이렇게 엄청난 신앙의 차이가 나게 됩니다. 자, 오늘 엘리바스하고 이 욥의 대화에서도 그거를 볼 수 있는데, 우리 엘리바스를 한번 볼까요? 15장 5절과 6절 말씀입니다. 15장 5절 6절 말씀 제가 읽어드릴게요. 네 죄악이 네 입을 가르치나니 내가 간사한 자의 혀를 좋아하는구나. 너를 정죄한 것은 내가 아니요 네 입이라. 네 입술이 내게 불리하게 증언하느니라. 너, 네가 죄인이야. 네가 죄인이야. 하면서 자꾸 이제 그 바리새 그 욥을 이제 지적을 합니다. 네가 잘하면은 축복을 받고, 네가 잘못했으니까 지금 벌을 받는 거야. 너야. 네가 그렇게 했기 때문에 이 모든 것이 이렇게 나오는 거지 하면서 인과응보에 대한 이야기를 하고 주체가 이제 너다라고 얘기를 하는 거예요. 아무것도 아닌 것 같지만 여러분, 이게 은연중에 나오는 거예요. 네가 잘하면 축복받고 네가 잘못하면 벌받고, 지금 너 입술로 고백해봐. 네가 잘못한 거 있지 하면서 모든 주체가 이제 나라고 하는 그 신앙이 그 안에 있는 거예요. 그런데 이러한 질타를 받고 지금 욥이 뭐라고 대답하는가 하면은 오늘 본문의 욥기 16절 7절과 8절 말씀입니다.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7절 8절. 이제 주께서 나를 피로하게 하시고 나의 온 집안을 패망하게 하셨나이다. 주께서 나를 시들게 하셨으니 이는 나를 향하여 증거를 삼으심이라. 나의 파리한 모습이 일어나며 대면하여 내 앞에서 증언하리이다. 7절의 말씀도 주께서 주께서 하신 겁니다. 8절의 말씀에서도 주께서 나를 시들게 하셨습니다.
내가 잘해서 내가 잘못해서 일어나는 것이 아니라 다 주님께서 인도하시는 겁니다. 주님께서 이끄시는 겁니다. 라고 하는 신앙의 고백을 지금 친구들 앞에서 지금 담대하게 하고 있는 거죠. 나도 니들이 하는 말 다 할 수 있어 라고 이제 그 대답을 하면서 다 인생의 모든 것은 주님께서 인도해 주시고 주님께서 이끌어 주시는 거야 라고 하는 그 고백을 합니다. 자, 참 욥이 대단한 것 같아요. 다 잃어버렸습니다. 헤어나올 수 없을 만큼 비참한 상황에 빠졌고 몸도 이제 아픈 가운데 있는데 지금 욥은 하나님 앞에서 주님께서 주관하십니다 라고 하는 주어를 잃어버리지 않았어요. 주님이 주어가 되는 것을 잃어버리지 않았다라고 하는 겁니다. 자, 오늘 이 말씀 통해서 우리가 배워야 할 건 딱 하나인 것 같아요. 여러분, 우리의 삶의 주어가 주님이 되면 좋겠습니다. 하나님이 되면 좋겠습니다. 불쑥불쑥 불쑥불쑥 우리는 내 삶의 주인이 나고, 그래서 은연중에 나도 모르게 언어에도 내가 주인이 된 양 그렇게 살아가게 되는데, 여러분, 말이라고 하는 것은 내 삶의 표현이잖아요. 내 삶의 가치관이 말로 나오는 건데, 여러분, 우리가 말 한마디라도 생각 하나라도 언제나 주님이 나의 주인이십니다. 주님이 나를 이끌어 주십니다. 내 삶의 모든 상황은 주께서 인도하시는 것입니다 라고 하는 그 마음을 갖고 살면 참 좋겠습니다. 쉽진 않지만 연습해 보는 거죠. 왜냐하면은 내가 그렇게 생각을 갖게 되면은 나의 말도 나의 행동도 그렇게 나오게 되니까. 자, 오늘은 하나입니다. 내 삶의 주인은 누구시라고요? 하나님, 하나님이십니다. 그래서 나의 모든 생각의 주어는 하나님이 되면 좋겠습니다. 하나님, 나를 이렇게 인도해 주신 것 감사합니다. 지금 힘들고 좀 어렵지만 반드시 좋은 것 주시느라고, 선한 길로 인도하시느라고 나를 이렇게 이끌어 주시는군요. 옛날에 이스라엘 백성들 40년 동안 광야에서 고생시켰던 것 같이 가나안 주시려고 그러는 거군요. 우리가 그 마음 갖고 나의 삶의 주어를 우리 주님으로 삼는다고 한다면 주님 참 좋아하시고 기뻐하실 겁니다. 오늘 하루도 그런 하루 되실 수 있기를 바라고 기쁜 날 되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주님, 우리의 삶의 주어가 내가 아닌 주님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입으로만 주님, 주님 하지 않게 하여 주시고 진정 나의 주인으로 여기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인이면 내 생명 내 것이 아니고 주인 것입니다. 내 소유도 내 것이 아니라 주인 것입니다. 오늘도 그 신앙으로 생각하는 것, 행동하는 것 모두 주님을 따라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내 의지대로 사는 날보다 더 보람되고 기쁜 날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하루 주님께서 인도하실 일을 기대하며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